비싼 돈 주고 산 금 이렇게 보관하면 망합니다. 딱 오 분. 다섯 가지 습관으로 내 소중한 금 지켜요. 금값 고공행진 중인 요즘 큰맘 먹고 구매한 소중한 금 주얼리 어떻게 보관하고 계시나요? 혹시 잘못된 습관 때문에 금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깎아먹고 계신 건 아닌지. 오늘은 비싼 돈 주고 산 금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 다섯 가지와 그 해결책을 딱 오 분 만에 알려드릴게요. 첫째, 금끼리는 절대 뭉쳐서 보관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분들이 주얼리함에 목걸이, 귀걸이, 반지 구분 없이 한 번에 넣어두시죠? 하지만 이 습관, 금을 상하게 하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로 세팅된 귀금속 주얼리는 금끼리 부딪히면서 서로 미세한 흠집과 스크래치를 만듭니다. 특히 다이아몬드나 큐빅이 세팅된 제품은 다른 금제품과 닿으면 스크래치를 일으켜요. 칸막이가 있는 보석함에 개별적으로 보관하세요. 마땅한 보석함이 없다면 제품 하나하나를 오피피 봉투나 부드러운 파우치에 싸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착용 중인 주얼리를 물에 방치하지 마세요. 처음 샀을 때는 반짝반짝 예쁜데 왜 내 것만 이렇게 지저분하지? 바로 물이 닿았기 때문에 광택이 죽은 경우가 많습니다. 높은 습도와 물은 십사 케이, 십팔 케이에 섞인 합금 성분을 산화시켜 변색을 가속화합니다. 특히 주얼리에 남아있던 땀이나 화장품 잔여물이 물과 만나면 광이 더욱 빨리 죽어버립니다. 명심하세요. 비싼 만큼 착용할 때도 신경을 써야 해요. 비싼 옷이나 명품백을 아무렇게나 사용 안 하는 것처럼요. 셋째, 수영장, 사우나, 화학물질은 금 주얼리의 독입니다. 특히 수영장이나 목욕탕, 미용실에 갈 때는 반드시 주얼리를 빼주셔야 합니다. 피해야 할 곳: 염소 처리된 수영장 물, 사우나, 염색약 등 강력한 세정제나 표백제가 있는 곳. 강력한 화학물질을 만나면 화이트 골드에 도금된 로듐이나 핑크 골드의 구리 성분은 변색될 위험이 높아요. 높은 습도와 온도는 금 자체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지만 합금 성분이 산화되거나 변색될 수 있습니다. 한번 변색된 것은 다시 되돌리기 어려워요. 옷이 줄어들면 못 입듯 금도 마찬가지예요. 넷째, 착용 후에는 닦아서 넣어주세요. 하루 종일 착용한 주얼리에는 땀, 유분, 화장품, 향수 등의 잔여물이 묻어 있습니다. 이 잔여물을 제거하지 않고 보석함에 넣으면 먼지와 결합하여 주얼리의 광택을 잃게 하고 장기간 방치 시 변색의 원인이 됩니다. 착용 후에는 부드러운 마른 천 안경, 닦는 천 등으로 주얼리 표면을 가볍게 닦아 잔여물을 제거한 후에 보관해주세요. 다섯째, 금이 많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가장 중요. 저희 단골 손님도 금을 무척 좋아해서 한 달에 몇 개씩 하셨는데 집에 도둑이 들어서 몇 천만 원을 잃으셨습니다. 아파트 고층인데 집문이 잠겨 있었대요. 그런데 딸랑 그 금만 없어진 것을 보면 아는 사람 소행일 듯해요.
기억하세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조심하세요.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것은 자랑보다 보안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보관 습관만 지키셔도 여러분의 금 주얼리는 평생 새 것처럼 빛날 수 있습니다. 귀중한 금 잘 지켜서 모두 부자 되세요. 다음번에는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주얼리 광이 죽었을 때 회생 방법과 진짜 금 감별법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다음 정보도 쉽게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